시작.
어디에서도 나누지 못할 고민 터놓는 고민 상담소 인생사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laughs>
휴!
아, 한 번 더. 아, 한 번 더 하자.
어, 어, 어.
왜냐하면 인생 샷이라 그랬어, 사실은.
아, 그래가 다시, 다시.
발음이 안 좋았어. 발음이 안 좋았어.
다시.
한 번만 더 하자.
응, 응.
여러분.
아, 그게 사람이야.
아, 내가 긴장이 되네.
네,
내가 긴장이 되네. 이거 물을 내가 마시네.
어, 어,
응. 자, 아니, 괜찮아요.
물 한 잔 마시고 가든가.
응.
어디에서도 나누지 못할 고민 터놓는 고민 상담소 인생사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휴!
잘 모르겠네. 한 번 더 할까? 한 번 더?
아니, 좋은데요?
그냥 하나?
왜 좀
괜찮아?
아니, 요번에
자연스럽게 합시다.
그래, 알았어.
좋아요. 응.
자연스럽게 합시다.
엄마 화푸는 법. 제목.
어.
이제 중학교 올라가는 학생인데 제가 오늘 학용품을 친구들이랑 사러 갔다. 친구들이랑 잠깐 만화 카페에서 놀려고 지금 있는데 엄마께서 전화가 와서 엄마도 친구들이랑 간 건 아심. 괄호야. 그리고 이제 어디냐 해서 전 솔직하게 다이소랑 문구점에서 학용품 사고 친구들이랑 잠깐 만화 카페 왔다. 그러니까 막 화를 내시며 뭐라 하시고 놀고 파리바게뜨에서 빵 사오고 나서 때린다는 거예요.
음,
음,
사실 엄마가 제가 공부 안 해도 공부 안 하고 핸드폰만 한다 생각하셔요. 숙제도 뭐도 다 하면서 핸드폰도 하는 건데도 그러셔서 어머니가 저번에 페북이랑 페이스 메이커 페메 다 지우고 SNS 다 지웠거든요. 아, 암튼 엄마한테 레알 맞기 싫은데, 진짜로 맞기 싫은데 방법 좀요.
음,
사과 편지 이미 많이 해서 소용없고 많이 했대.
음,
아빠한테 말하는 것도 사실 잘 안 먹혀요.
아,
제발 도와주세요. 이거 급한 질문이야, 사실. 지금
어,
어,
만화 카페에서 이 벌벌 떨면서 이걸 지금 적은 거야.
그러니까, 요 방법, 저 방법 그래도 다양하게 많이 썼는데 이제 조금 쓸 방법이 없는 것 같아. 보니까 중학생이나 요렇게 됐을 것 같은데 나이 되면 고1이나 뭐 근데 중학생 좀
음,
중학생.
같아.
이제 중학교 올라간대.
응.
그러니까 초등학교 6학년에서 편지를 많이 썼대, 초등학교 때는.
아, 그래. 그러니까 아,
엄마한테 미안하다고.
아,
응.
아빠한테도 뭐 이제 말도 해보고 또 나 좀 도와달라 했는데 이제 안 먹히니까 아, 그럴 적에는 근데 이게 엄마 아빠도 요게 근심인지 요게 근성인지 아니면 정말 이게 진심으로 요렇게 하는지 요거를 엄마 아빠도 다 알거든요.
<laughs>
왜? 사람의 마음이라는 거는 진심이면은 통하는데 정말 내가 노력을 하고 했는데 공부를 정말로 내가 막 노력을 하고 했는데 불구하고 점수가 못 나와가지고
음.
음,
공부도 안 하고 이런 것 같으면은 공부도 못하고 이러니까 엄마 아빠가 화가 날 수가 있는데, 내 딸아이 정도로는 이 머리로서는 분명히 이걸 조금만 하면은 굉장히 잘할 수 있는데, 다른데 뭐 이렇게 내가 뭐 하는 데다가 다 집중을 하고 공부하는 시간은 불과 뭐 다른 거 하는 엄마 아빠가 보기에는 전체적인 공부할 수 있는 시간이 하루에 한 10시간이라 잡으면은 아마도 공부하는 시간은 30분밖에 안 될 거예요.
음, 음, 음,
30분.
아, 이게 어떻게 그렇게 느껴지세요?
아니, 엄마 아빠가 보는
그러니까 느낌이 그래요? 느낌이? 어?
음,
시각적인 면에서는
음,
그럴 수 있지.
그렇게 느껴지니까 나머지 10시간이라 하면 그 나머지 시간은 전부 다 얘가 노는 것밖에 안 보이는
음,
그렇지.
거야. 엄마 아빠 눈에는.
음,
음,
그런데 공부를 책상에 사실은 오래 앉아 있다고 해서 공부를 잘하는 것도 아닌데, 그런데 이왕이면은 엄마 나 지금 공부 시작하러 갑니다.
그치. 음.
음,
근데 내 1시간만 공부 딱 하고 나와서 나 진짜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할 것이니까 엄마 아빠 한번
음, 음,
한 시간, 한 시간만 만화 카페에서 보고
믿어주고,
음, 음,
이따가 갈 거니까 그 말이죠. 응, 응,
아니 공부는 일단 하루에 1시간은 내가 오늘
응,
음, 음,
지금 들어가서 합니다 하고 공식적으로 얘기를 하고,
얘기를 하고.
응,
공부를 1시간만 하겠습니다.
음,
내가 오랜 시간은 못 앉아 있을 것 같아요.
음,
응,
공부는 1시간 하고 그 나머지는 내가 요런 거를 자꾸 하다가 한 달이고 두 달이고
음, 음, 음,
응,
요거를 요런 식으로 1시간씩 공부하다가 내가 이게 아니다 싶으면은 공부를 또 2시간씩 하고 뭐 이런 거를 차츰차츰 늘려나가도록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음, 음,
그러면 오늘 만약에부터 공부를 딱 시작하면, 그럼 나 지금은 1시간 동안 딱 공부하러 들어갑니다 하고 엄마가 있든 아빠가 있든 그러면 얘기를 딱 하라고, 아니면은 없을 경우는 내가 몇 시 몇 분까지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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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응,
그치, 그치.
지금 수업 중이다 하고 문에다 딱 붙여놓고 딱 들어가고, 그 나머지 시간 그 시간 지나고 난 뒤에는 그거를 철두철미하게 지켜주면 엄마 아빠가 내 딸아이가 본인이 정하고 본인이 이렇게 하는구나 해갖고 정말로 1시간을 하고 그 나머지에 안 나와고 바로 그 놀이를 내가 하고 싶은 거에 가서 하고 있어도 아마도 1시간 했는 그게 있으니까 믿으니까 약속을 지킨다는 걸 갖다가 꾸준하게 해갖고 보여줌으로써
아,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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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응,
엄마 아빠가 믿음의 신뢰성이 생겨가지고 한 번쯤은 왜 내 자식이니까 믿고 싶은 쪽의 마음이 엄마 아빠는 더 강하거든.
어,
그러니까 한번 그래 여태까지 내가 많이 안 했는데 한번 그렇게 해보도록 하려고 하는데 좀 믿어주시고 해주셔가 좀 내가 지킨 약속을 내 스스로 정한 약속을 내 스스로 지킬 수 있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하고 한 번만 더 믿어주시고 해보세요 이러면서 엄마 아빠 부탁드려요 이렇게 예쁘게 말을 해보면 어떨까 하고 생각하는데 오늘 게스트 손님으로 초대 손님으로 그리고 핫한 아가씨를 한번 모셨는데 어쨌든 간에 나는 나이가 들은 사람으로서 이제 요 방법이 안 되겠나 싶은데 또 젊은 사람이 또 이제 솔직히 말하면 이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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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결혼을 하면은 애도 가지고
음,
음,
그러다 보면 내 아이를 어떻게 기를 것인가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이 아이를 갖다가 생각을 하면은 아 나보다도 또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한번 또
음, 음.
음.
여쭤볼게요.
아니, 근데, 자연스럽게 토스하려고 그런 건데, 생각이 없을 수도 있어.
음, 음, 음.
<laughs> 막, 우리 자연스럽게 하는 거잖아.
상관없어.
아, 이거
응,
어, 아,
알아서 치고 들어와야 돼. 뭔지 알지?
응, 응, 응,
아,
알아서 치고 들어와야 돼.
응.
응,
저도 중학교 때 좀 엄마한테 많이 혼났던 케이스인데요.
응,
맞아.
<laughs> 예,
봐.
응,
경험도 있었잖아.
예, 저는 너무 많이 혼나가지고, 아직도 기억이 나요.
응,
저는 학원을 좀 많이 다녔었어요. 학원, 영어학원,
음,
응,
미술학원, 피아노학원 다녔는데 불구하고 집에 와서 쉬고 싶은데 엄마 왜 공부 안 하냐? 숙제 안 하냐?
응,
근데 녹초가 돼서 11시 왔는데 왜 공부 안 하냐?
음,
아니, 저는 또 성장기다 보니까 잠을 많이 자고 싶은데 왜 공부 안 하냐?
응,
그래서 저는 엄마한테 했어요.
어,
아, 엄마 나 학원 너무 열심히 했다고 너무 힘들어. 배도 고프고 자야 될 시간이고 나 교복 갈아입을 시간도 없어. 그래도 그 엄마 공부하러 하는데 나는 토요일 날 그때 할게. 이게 말할 때 엄마 처음에 믿었어요. 그리고 저는 사실 토요일에 공부 안 하고 사실 놀았답니다. 근데 지금은 후회는 없어요, 솔직히. 근데 내가 판단하는 거지.
예,
근데 그렇다고 엄마가 너 막 매를 때리거나 뭐 그러지도 않고 막 너 앉아봐 이렇게 얘기 안 하고 그냥 계속 꾸중만 했어요.
응,
잔소리만 해. 공부해, 공부해, 공부해.
응,
숙제해, 숙제, 숙제.
음,
사실 저희 때는 학원을 너무 많이 다녀요.
응,
11시, 12시는 기본이고 중학생이어도 그 놀 시간이 사실 없어요.
음,
응.
음,
그런데 저는 노는 시간도 필요한 게 사회성을 기르려면 노는 시간도 있어야 된다 생각해요.
어, 그렇지. 응.
그래서 저는 학생분한테 얘기하고 싶은 건 놀 때 놀고 엄마 신경 쓰지 마세요.
음,
자기 인생은 자기가 책임져야지 뭐 엄마가 혼낸다고 설득시키고 그런 시간에 저는 차라리 여유를 가지고 놀고 게 낫다.
아니, 이 친구는
아,
응, 응?
설득하는 게 아니고, 맞아.
어,
맞아요.
엄마가 진짜
응.
음, 맞아요.
때려서 맞기 싫어서 지금 급하게 오는 거야.
그럼 피하시고 나가세요. 나가세요.
어딜 나가?
일단 나가서 뭐 학원 가지
지금
예.
않을까?
아, 그러게 이제,
학원 가면 되잖아. 응.
24시간 거기 있을 수가 있나?
학원 있을 수 있나?
난 11시까지 있었는데, 11시까지. 응,
아니, 근데
음, 음,
응, 응, 응,
경험자로서 그냥 내가 했는 경험을 우리 오늘 게스트가
끝까지 버텨라.
응,
굉장히 얘기를 잘해줬는데 내가 부모 입장에서
음,
응, 응, 응.
봤을 때는 바깥에 나가면은 부모가 더
음.
아, 아,
화가 내고 또 이게 한창 때고 요새
걱정이 또 그러지.
아, 어, 어.
시대도 무서운데 여시계가 나가가지고 안 오면 부모 입장에서는 마음이 그게 막 더 간이 또 떨어져.
아, 그렇네, 그러네. 아, 또, 그렇지.
음.
음,
내가 그랬던 게 반성이 되면서도 그래도 내 자식이 어떻게 이럴 수가 있고 어디에 감히 나가냐
음, 음. 어,
아니,
싶어갖고 오히려 화가 더 나.
그렇지.
바깥으로 나가는 거는.
그래 추천 안 하는 거지.
어,
그러니까 가출하는 거를 지금 이래 추천한다 이러면 안 돼,
가출하래.
아니, 바깥으로 잠시 그
지금. 음,
응, 응,
순간을 보면 얘기 피하기보다는 그냥 여 언니야 말을 갖다가 경험을 요런 부분이 요렇게도 있었는데 같은 부분은 아니지만은 고학년 때, 중학교 때 같은 그 시절을 이렇게 아마 아, 언니야도 요런 부분이 있었는데 그러는데 불구하고 그러는데 나 같은 경우에는 부모로서의 부모의 입장에서만 학생에게 얘기를 했는데 참고하고 그렇게 하면 어떨까 이 생각에서 했는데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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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다 누구나.
음,
음,
또 언니 말도 들어보니까 언니야가 또 그 당시에 그렇게 하고 지낸 부분이 있었는데 부모로서의 생각에 왜냐하면 엄마 아빠한테 안 혼나는 게 이 학생은 우선 어쩌면은 이제 안
음,
지금 진짜 맞기 싫어서 올린 거야.
올라갈 거야. 그래서 급하고 올렸는데 또 요 정도로면 요 학생이 내가 한 시간을 공부를 하고 이렇게 하는 거는 또 지켜나갈 수 있을 것 같아.
음, 뭐야, 나이는 어린데, 그렇게 얘기한 다음에 할 수 있지만, 이 부모 입장에서는 1시간, 2시간 이런 거 어림없다, 더 해야 된다, 이럴 수도 있는데.
근데 사실 제일 중요한 결과물이잖아요.
음,
저는 솔직히 학원 가고 그만큼 효과를 내야겠다 해서 전 과목은 하나 정도는 100점 맞아야 된다 생각해요.
음,
그래야지 부모한테 신뢰를 줄 수 있거든요. 근데 학생분들 열심히 공부를 해서 사회나 뭐 영어나 어떤 둘 중에 하나 100점 맞고 엄마 당당하게 나 100점 맞았잖아.
음, 음.
나 놀아도 돼. 이렇게 딱 당당하게 요구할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뭐 한 개 있다.
음,
근데
응,
음.
최소한의 그걸 만족시켜줬다.
응, 보여줘야지. 응.
그리고 나머지 과목은 솔직히 열심히 안 했죠.
안 했죠. 저는 영어하고 사회만 100점.
그 과목만 했죠. 아, 역시.
다른 건 바이.
그런 것 같았어. 어머니한테 내가 얘기한 적 있잖아요.
아, 아,
일부러 안 했다고.
<laughs>
일부러 안 했어.
<laughs> 아,
이제 그러니까 분명히 그런 것 같은데 오늘 처음
음.
아니, 그거, 아니,
고백하는 거야. 이 학교에서.
영어만 열심히 했어요, 저는 영어만.
그것도 매력 있고
응,
아니,
좋네.
응.
한 가지를 잘한다는 것도
나도 내 이야기를,
그렇죠.
좋지.
한 가지를, 그렇지. 근데,
어휴.
음,
<laughs> 그러니까 이제 부모님이 사실은 포기한 거야.
아니, 부모님 자랑스러워했어요, 또.
포기한 거야.
100점 맞았다니까 신뢰성 좋고, 그다음부터 네가 알아서 해라.
그렇지. 고맙지. 그렇지. <laughs> 포기한 거야.
아니야.
야, 언니 찍길 잘했네.
포기하진 않아.
어,
드디어 내가 자백을 받았네. 분명히 그런 것 같은데 얘기를 안 했거든.
포기하지는 않아.
분명히 막 그런 것 같은데 옛날에 얘기를 안 했어, 이거를.
책을 다 외웠지.
음,
원래 편집할 거야, 이 부분은. 근데 어쨌거나, 나는 근데 내 얘기 안 하려고 했는데 해주면, 나는 얘가 몇 년만 버티면 이제 끝난다 생각해.
응, 응, 응.
지금 왜냐하면 부모님이 아셔야 되는 게, 내가 예전에 그런 적이 있었어요.
아,
서예학원 다니는데 내가 그런 적이 없는데, 그 친구가 같이 이렇게 해서 오락실을 간 거예요.
응.
오락실을 가서 이거 안 가고 이걸 하고 있는데, 아버지, 어머니한테 얘기한 적이 있어요. 아버지가 뒤에서 타면서 나는 그래서 죽었다.
아, 진짜 죽었다. 그 친구도, 그 걔도 이제 내 옆에서 똑같이 아버지 앞에서 똑같이 이렇게 딱 서고 이렇게 가만히 이렇게 있어서 얼어가지고 걔도 무서우니까.
응, 응,
그 나도 진짜 그때 죽었다 하면서 나 진짜 숨도 진짜 못 쉬겠는데
어,
응,
어,
밖에서 아, 이거 죽었다 진짜 큰일 났다 어떻게 해야 되나 이랬는데 아버지가 아무 말 안 하시고 가시더라고.
어, 그렇지.
그러더니 집에 왔는데 어머니도 안 말없고 그래가지고 내가 이상해서 물어본 거예요. 그래서 뭐 아버지가 뭐라 얘기하고 어머니가 이제 못 들었다는 거야.
응.
그래서 그때 딱 그때 이제 들었던 생각이 이제 와, 그 아버지 참, 와, 어떻게 아버지 이번엔 너무 멋있네. 아, 이제 두 번 다시 그러지 말아야 되겠다. 맞은 거보다 안 맞은 게 더 무서운 거예요.
응, 맞아. 조용히 있는 게.
맞고 나면은 안 무서워, 엄마.
음,
맞기 전이 무서운 거거든, <laughs> 이게. 그래서 부모님들도 좀 잘못 생각하는 게 때린다고 이게 되는 게 아니고 얘가 좀만 더 잘하면 막 맞는 거 이게 뭐 그렇게 되겠어.
맞아.
언니한테 사실 해주고 싶은데 애 때리지 말라고 뭐 공부가 뭐가 중요하냐.
음,
근데 지금 학생이
근데 애가 급하니까 없는데.
결과물 보여줘야 돼, 결과물.
음, 음.
신뢰성 되게.
어느 부모든 자식을 포기하고 이런 거는 없어. 내 자식은 언제쯤 잘할 수 있는가, 언제쯤 가면 더 잘할까 싶어서 매를 들지만은 속에서는 그래도 항상 내
그럼 음.
그렇지.
자식이 이게 지금 이렇게 하면 좀 안 할까 이 생각하고 부모 입장에서는 그런 거니까 그냥 본인이 지킬 수 있는 만큼의 약속 시간을 하고 어느 과목이든 간에 아닌 게 아니라 한 과목은 월등하게 나 엄마 이건 100점 맞아서 잘해야 하고 내세울 수 있는 주관도 하고 이러도록 해가지고 차츰차츰 신뢰성을 갖다 잃어버렸던 걸 갖다가 쌓으면서 그러면은 어느 부모가 자꾸 자꾸 나아졌는데 그걸 갖다가 막 때리고 이런 건 안 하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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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기 때문에 학생이 본인이 첫째 부모한테 내가 여태까지 안 지켰는 거 5분의 말을 갖다가 어떻게 하겠다는 거를 갖다 내뱉으면 첫째 그거를 지킬 것이며 그 다음에 조금 어떤 과목이든 하나는 정말로 나 이래도 100점 엄마 아빠 이거는 맞았어 이래 얘기할 수 있으면 옆에 언니야 얘기를 들으니까 오늘 게스트를 잘 초대한 것 같니?
음,
그렇게 잘 딱 맞는 것 같아. 그 말이 맞는 것 같아.
어찌 보면 현명한 거예요.
그렇게 예, 예,
개인적으로는 이게
음,
그러다 보면은, 아, 나도 이 100점 맞으면 또 엄마 아빠가 기뻐함으로써,
현명한 거예요. 음,
음,
아, 다른 거 요것도 도전해보면 어떨까, 이런 마음 들 수도 있는 게 사람인 거예요.
음, 음,
알 수가 없으니까.
음,
어쨌든 첫째는 내가 말한 거를 약속을 지키는 것에 중점을 두면서 다시 한번 엄마 아빠 그동안은 죄송했는데요.
음,
한번 이제 지금부터는 지켜보겠습니다 하고,
음.
음, 음,
아, 애기예요. 아직 애예요, 어머니.
어떻겠나 그렇게 해야지.
아직
그렇지.
음,
애예요.
그러니까 중학생이니까 그렇게 엄마 아빠 이러면서 얘기를 해보는 거지.
그렇지. 음.
음,
꼭 그렇게 예쁘게 하고 한번 말을 한번 탁 해보세요.
예쁜 딸이네. 예쁜 딸이에요.
에이,
어머니도
화이팅!
시오갱 화이팅!
너무 뭐라 그러지 마요. 지옥에, 지옥에. 응.